안녕하세요. 저는 당신의 지구여행을 도와줄 내비게이션입니다. 당신은 이제부터 저와 함께 아주 재미있고 다이나믹한 지구여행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여행은 반드시 끝이 있으며 여행이 끝나게 되면 원래 위치로 다시 돌아올 것이니 길을 못 찾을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행에 푹 빠져서 즐기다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을 통해 얻은 당신의 성장과 다른 사람의 성장의 기여는 가지고 갈 것이고 당신의 뿌듯함이 될 것입니다. 부디 많은 뿌듯함을 가지고 오시길 희망합니다. 혹시나 여행길에서 주운 금덩어리들은 무겁게 가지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거운 짐이 되어 돌아가는 길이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고향에 가면 길가에 계락으로 많아서 힘들게 가져간 보람이 없을 것입니다. 저는 당신의 지난번 여행을 참고해서 안내해 드릴 텐데 저의 안내를 꼭 따를 필요는 없습니다. 또한 저의 안내에서 벗어난다고 뭐라 뭐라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저의 안내는 참고사항일 뿐 당신의 의지에 따라 즐거운 여행을 하시다 오시면 됩니다. 단 제가 안내를 마치지도 않았는데 여행을 끝마치시면 같은 곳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더 험한 길이 될지도 모르니 웬만하면 참고 견디면서 여행을 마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당신을 편한 길로만 안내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다이나믹하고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은 스릴과 긴장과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 적절하게 희노애락을 섞어서 안내해 드릴 것이며 따라오는 것도 당신의 선택이고 다른 길로 가는 것도 당신의 선택입니다. 어떤 길로 가든 길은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혹시 가다가 제 안내가 아리까리하거나 앞이 보이지 않거나 불안, 초조, 의심, 공포, 공황으로 마음이 무너질 때는 부가 기능을 누르시면 최단단 마음단단 코치가 있는 곳으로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그분은 라바신께서 보내신 당신의 안내자로서 지구의 붙박이로 계시니 편안하게 가이드를 받으면 됩니다. 길을 가다가 신호등이 바뀌지 않았는데도 무단횡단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단좌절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무단좌절은 연속적인 폭풍우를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털고 다시 가시는 것이 여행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길을 가다가 계속 험한 길을 만나서 여행이 힘들다 싶으면 아모르 파티와 까르페 디엠을 생각하십시오. 당신에게 주어지는 모든 것을 사랑하고 현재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길을 가다가 고속도로를 만나시거나 기분 좋음이 넘쳐서 어쩔 줄을 모르는 상황이 발생하면 메멘토 모리를 생각하십시오. 당신은 어쨌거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반드시 다시 돌아와야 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은 미리 정해져 있지만 여행의 목적상 당신은 알 수 없으며 상황에 따라 빨라지거나 늦어질 수는 있습니다. 반드시 돌아온다는 것만 기억하시고 언제 돌아올 것에는 신경 확 끄시고 즐겁게 놀다가 오십시오.